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금요일 아침입니다. 일주일간 또 열심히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오늘 승리하고 내일은 토요일 주일 준비하고 또 다시 주일을 맞는 이러한 사이클이 연속으로 돌아갈 때 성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오늘 이제 성경이 바뀌었습니다. 빌립보서로 갑니다. 우리가 갈라디아, 에베소, 빌립보 왔어요. 1절에서 1장 1절에서 11절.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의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빌립보서도 옥중서신이에요. 자, 오늘 1절로 11절을 교회를 위한 기도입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도 빌립보를 생각. 빌립보 교회는 아시다시피 바울이 드로아에서 이쪽에 비두니아 지역으로 가서 전도하려고 그러는데 밤에 환상 중에 저 그리스 쪽에죠. 여기에 한 청년이 그리로 오라 그랬어요. 그래서 자기가 가려고 하던 길을 접고 이쪽 거기 트로에서 배를 타고 건너갔어요. 바로 거기가 오늘 그 그리스 헬라 고대 희랍 지역이죠. 그래서 거기를 가서 마게도냐라고도 하고요. 거기 가서 이제 암비볼리, 압비볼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빌립보에 가서 거기서 루디아를 만나고 또 귀신 들린 여자를 이제 치료하는 바람에 또 매맞고 감옥에 갔다가 밤에 감옥에서 풀려났죠. 실라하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거기에 교회가 섰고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 그 빌립보에 지금 편지 써놓은 거예요. 1절에서 5절은 감사기도예요. 바울이 쓴 13권의 서신 가운데 항상 이 앞부분에 한 2절에서 5절은 인사말이에요. 우리도 어디 편지 쓰면 제일 앞에 인사말 쓰고요. 설교문을 작성해도 우리가 서론을 만들잖아요. 논문을 써도 서론, 똑같은 서론이에요. 바울은 자신과 디모데를 그리스도의 예수의 종으로 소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디모데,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있는 성도와 감독들, 집사들에게 편지한다. 이렇게. 예. 빌립보 편지할 때 아마 그 바울이 로마 있을 때 그 옆에 디모데 있었던 것 같아요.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죠. 항상 고백해야 돼요. 머리라고 하는 말은 주인이 되신다, 대표가 되신다 그러네요. 우리 교회 대표는 항상 예수님. 그리고 이 물리적인 공간에서 행정과 그리고 유기체의 교회로서 대표는 담임 목사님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 담임 목사님 위에 있는 머리, 그렇게 생각하시면. 2절 은혜와 평강을 말하죠. 하나님의 교회 중에서 가장 중요한 복이 뭐지요? 바로 인간의 힘이 아니라 은혜와 평강이에요. 뭐 교회가 재정적으로 넉넉하고 제가 늘 말하는 인적자원, 재정자원, 영적자원, 시설자원 다 중요하죠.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은혜와 뭐지요? 진리, 은혜와 평강, 이것이 교회 안에 가득해야 돼요. 그게 진짜 교회예요. 그래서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3절 바울은 교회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한다. 그 교회 안에 감사할 이유가 있다는 것은요, 그 교회가 건강한 증거예요. 그래서 빌립보 교회에도 두 성도가 서로 갈등과 다툼이 좀 있었고요. 대체로 이쪽 갈라디아 교회나 에베소 교회처럼 문제가 심각하진 않았어요. 참 좋은 교회였어요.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면 바울이 감사했고요. 특별히 바울 선교에 이 빌립보 교회 선교 헌금 많이 도와줬어요. 그리고 이 교회가 얼마나 바울을 사랑했는지 바울에게 눈까지도 주고 싶도록 그렇게 교회가 바울을 사랑한 교회. 5절 항상 기쁨으로 기도했다. 그럼요, 믿음과 사랑이 바울에게 큰 위로가 됐어요. 뭐가요? 이 빌립보 교회가 바울을 생각하여 기도하고 바울을 위로하고 선교 헌금을 또 일부러 해가지고 로마까지 보내줬어요. 얼마나 고마워요. 눈물 나도록 고맙죠. 감옥에 있는 사람에게 오늘은 영치금 넣어준 거잖아요. 참 감사하죠. 감사했어요. 그리고 바울을 크게 위로했어요. 교회에서요, 우리 성도가 성도를 서로 위로해야 돼요. 그리고 성도가 목회자를 위로해야 돼요. 때로는 격려해야 돼요. 그래야 서로 힘이 돼요. 서로 그런 정에 사는 거죠. 그죠? 자, 5절이에요. 빌립보 교회는 복음을 처음 받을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이 없는 바울의 동역자. 사람이 사귀어 보면요, 변함없는 사람이 제일 좋아요. 사람이 돈이 있든지 없든지 사회적 지위가 있든지 없든지 변하지 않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야. 잘 변하는 사람은 좋은 사람은 아니에요.
교회는 복음에 참여하는 공동체일 때 서로가 변함없이 대하는, 우리가 언어, 표정, 그리고 마음이 그런 공동체에 꽁꽁 묶여져 있는 말씀과 은혜로 그런 교회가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은혜교회를 주신 건 참 축복입니다. 우리 뭐 교회가 무슨 뭐 큰 교회는 아니지만, 대형 교회는 아니지만, 그래도 쏠쏠하게 아름답게 그리고 모여서 주일 예배 드리고 각종 봉사활동, 또 영혼구원 하나라 운동을 위하여 힘써하는 교회잖아요. 이런 공동체도 많지 않아요. 뭐 건물도 좋고 우리 숫자도 적지 않고 그리고 재정도 채워주시고 또 우리 일꾼도 많고 얼마나 좋아요. 더 좋은 교회를 만들어야 되죠. 70일 전도운동에 여러분 빨리 전도하세요. <laughs> 한 사람이 한 사람 이상 해야 돼. 반드시 해야 돼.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고 또 그런 마음으로 주님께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돼야 되겠습니다. 빌립보 교회가 좋았지만 은혜교회가 더 좋은 교회가 돼야 돼. 이런 교회를 세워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6절로 8절 확신의 기도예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성숙의 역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6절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하신 이가 이루실 줄 확신하노라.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악한 일을 하는 분이 아니에요. 사악한 일을 하는 분이 아니에요. 언제나 착한 일을 하시는 분이에요. 마귀는 항상 악한 일, 더러운 일을 하잖아요. 고로 우리 성도는요, 항상 착한 일을 해야 돼요. 성도에게, 가정에서, 식구에게, 교회에서, 지체에게, 사회에서, 이웃에게. 7절 바울은 그들을 마음에 품었다 그렇게 말해요. 복음의 역사의 고난과 함께해 나눈 교회이기 때문에 특별히 이 빌립보 교회에 대한 애정이 컸어요. 마음에 품었어. 마음에. 자기 사랑하는 사람이나 내가 좋아하는 친구는 내 마음에 있잖아요. 늘 그 사람이 떠오르잖아요. 전화하고 싶고 문자 보내주고 좋은 거 있으면요 주고 싶고 나눠 먹고, 그 귀한 분들은 택배로도 막 보내주잖아요. 그 마음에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바울은 이 빌립보 교회 언제나 마음에 있어요. 여러분, 성도가 뭐 교회 목사님의 마음에 있는 성도는요 좋은 성도예요. 여러분 마음, 성도 목회자의 마음속에 우리 성도들이 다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 8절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모한다. 인간적 호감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품는. 그래서 참 이게 그 유럽의 첫 교회였잖아요. 그러니까 이 첫 열매 얼마나 귀하겠어요. 특별히 루디아 그리고 빌립보 간수장, 야, 이렇게 세운 거거든요. 하나님이 교회를 자라게 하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 교회도 이만큼 자라게 하셨어요. 더 크게 자라게 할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는 확신의 기도가 있어야 돼요. 바울이 이 빌립보 교회를 위해서 기도 많이 했어요. 우리 성도들 역시 교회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셔야 돼요. 자, 이제 9절로 11절 가겠습니다. 사랑의 기도예요. 지식과 분별로 자라나는 성도에 대하여 설명을 하고 있어요. 9절이에요. 바울의 중심 기도는 사랑이 더 풍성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기서의 사랑은 감정 아니에요. 지식과 분별로 깊어지는 성숙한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 대개 이 사랑이라는 감정에서 나오잖아요. 그 감정은 잘 식잖아요. 한때 사랑했다가 미움으로 변하기도 하고, 그리고 그 사랑이 처음과 끝이 똑같지 않고 다를 수 있어요. 감정에는 굴곡과 기곡이 있어서 그래요. 근데 여기 그리스도의 사랑, 아카페의 사랑은 그런 감정의 결과가 아니에요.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단순한 감정이 아니잖아요. 부모와 자식의 사랑은 그야말로 거의 아카페에 가까운 뭐죠? 스톨케의 사랑이란 말이에요. 감정 이상이에요. 정 이상이에요. 그거는 없어질 수 없는 거예요. 주님이 교회를 그런 사랑으로 사랑하신다면 우리도 교회를 이런 마음으로 사랑하는 성도가 돼야 돼요. 말씀과 성령으로 깊어질 때 그런 사랑이 나오는 거지요. 10절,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는 교회가 되라. 옳은 것, 가치 있는 것을 선택할 줄 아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죠. 교회도요, 옳은 것과 가치 있는 것을 선택할 줄 아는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있다면 그 교회는 좋은 교회죠. 우리 교회가 이런 수준에까지 자라야 돼. 그래서 끊임없이 오늘 우리 교회는 말씀을 가르치잖아요. 그게 뭐예요? 영적 분별력, 그리고 가치 있는 것을 선택하는 기준을 가르쳐주는 거잖아요. 거기에까지 우리 성도들이 성장해야 돼요. 11절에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교회. 결국 교회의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 기쁘게 하는 거예요. 결과론적으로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영화 배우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연말에 가면은 대종상을 탄다든지 뭐 연기상을 탄다든지 감독상을 탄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 또 뭐 PD상을 그러잖아요. 그 어떠한 작품에 대해 완성도를 높여서 모든 시청자들에게 인기와 흡족함을 줬잖아요. 그래서 상을 주고 그 사람은 나와서 영광을 얻잖아요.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게 바로 그런 의미를 가지는 것이, 모든 결과를 하나님께 나타내게 하는 것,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자, 결론입니다. 오늘 이 서두에서 바울은 감사의 기도, 확신의 기도, 사랑의 기도 세 가지 기도로 문을 열고 있어요. 오늘 우리도 이런 기도의 사람, 감사의 기도, 믿음의 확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기고 공동체를 섬기고 자신과 가정을 세워가는 성도의 삶이 되어야 되겠죠. 이 세 가지 기도로 오늘 우리 교회가 복음 안에서 더욱 단단해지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마음에 깊이 새기게 하시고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